웹쓰리는 좁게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인터넷을 말하는데요. 미국 현지에서 웹쓰리 산업을 이끄는 컨퍼런스와 리더들을 직접 취재해서 전달하는 특파원이 있습니다. 오늘은 뉴욕에 나가 있는 더밀크의 박원익 기자님을 연결해 웹쓰리 산업의 현황을 들어보겠습니다.
저는 뭐 조선비즈에 있었고요. 과거에 실리콘밸리 특파원을 했었고 지난해 십이월부터는 뉴욕에서 머물면서 여기 현지 취재도 하고 특히 crypto 쪽에 블록체인 암호화폐 쪽에 워낙 뜨거운 지역이어서 여기에서 이거를 하는 게 지리적 이점을 살려서 생생하고 깊이 있는 정보를 전할 수 있겠다.
음.
그럼 웹쓰리가 뭐가 다르냐? 웹원 같은 경우에는 읽기만 할 수 있는 되게 정적인 웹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웹투 같은 경우에는 social 에스엔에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읽고 내가 뭐 글을 써, 써서 올리거나 이렇게 서로 좀 인터랙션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웹쓰리는 여기 탈중앙화된 데이터 transaction, 데이터 처리가 들어가서 데이터를 내 개인이 소유를 할 수 있다는 것, 컨텐츠도 마찬가지입니다. 컨텐츠도 개인이 소유할 수 있다는 것, 소유의 개념이 포함됐다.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트위터도 되게 이슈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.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다음에 보수화 되느냐 뭐 아니냐 뭐 되게 논쟁이 많이 있는데, 탈중앙화돼 있다면 이게 합의에 의해서 그 생태계 참여자들이 논의해서 그걸 만들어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중국처럼 뭔가 정부가 검열을 해서 아예 접근을 못하게 하거나 이런 게 불가능하죠. 다 분산화돼 있기 때문에. 빅테크 되게 큰 회사들, 엄청 잘 나가는 회사들에 계시던 분들이 특히 젊은 분들이 암호화폐 업계로 이동을 하고 계세요. 그러니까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. 뭔가 기회를 보고 있는 거죠. 기술 발전의 역사 차원에서 그거를 말씀하신 분들도 꽤 있으세요. 그 전에 인터넷 시대가 있었고 아이폰이 등장하면서 모바일 생태계가 붐이 됐었고, 그 다음에 넥스트 웨이브는 뭐냐 했을 때 블록체인 기반의 어떤 웹쓰리 아니냐라고 해서 그쪽으로 많이 가서 기회를 보려는 건 새로 부상하는 분야다 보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